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스가랴 선지자가 본 여덟 번째 환상으로 마지막 환상입니다. 환상 속에서 네 병거가 나오는데 두 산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병거는 각기 다른 색깔의 말들이 이끌고 있었습니다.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습니다. 말들의 색깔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 환상을 보고 있는 스가랴 선지자가 천사에게 이것들이 무엇이냐고 물으니 하늘의 네 바람인데 그들은 온 세상의 주 앞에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 다니면서 하나님께 받은 명령을 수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천사가 그들을 바람이라고 말한 것을 볼 때 드러나지는 않지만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전염병이나 기근, 지진, 폭풍 등 그 원인은 알 수 없지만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끼치는 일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아마도 유다 백성들이 주변 나라들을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심으로 안심시켜 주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그들이 떠나온 바벨론을 다스리는 페르시아 제국과 같은 이 강대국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먼저 검은 말이 북쪽 땅으로 나갔는데 그 뒤를 이어 흰 말도 따라 나갔습니다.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온 땅을 두루 다녔습니다. 북쪽 땅의 검은 말과 흰 말이 연이어 나간 것은 페르시아와 그 뒤를 이어 일어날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심으로 유다 백성들에게 안정을 주고 또한 남쪽으로도 어룽진 말이 나감으로 남쪽에 있는 애굽과 같은 나라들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나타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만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강대국들을 제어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재앙과 심판을 행하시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인도하셔서 예루살렘으로 오게 하시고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히 거하며 정상적인 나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북쪽 나라들을 억제하고 그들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시기 때문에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에서 십칠 장에서 사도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께서 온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사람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명확하게 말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수많은 신들과 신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알지 못했으며 신 중의 신으로 제우스라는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제우스 신은 하나님처럼 거룩하거나 완전한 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테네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지적하며 올바른 지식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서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을 만드시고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의 연대와 경계까지 다 정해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각 나라들에 대한 흥망성쇠를 계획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네 병거를 통해 유다 주변 나라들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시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병거들을 보내 이루고 계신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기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과연 강대국을 통치하실 수 있는, 있을지 의심이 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앗수르 제국에 의해 북왕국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였고 바벨론 제국에 의해 유다가 멸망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겨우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물론 선지자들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며 미리 정하신 일이었다고 말하고 있지만 백성들은 선지자들의 말보다 그들이 겪은 그 고통과 고난이 더 확실하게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그들에게 약속을 하고 있어도 그들은 주변 강대국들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때에 북쪽으로 검은 말과 흰 말이 이끄는 병거들이 갔기에 스가랴 선지자와 말하는 천사의 영이 쉼을 얻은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붙드시며 그들을 도우시고 그들을 압제하고 괴롭히던 자들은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의 주변 나라들을 심판하시면 그 심판에서 피할 나라가 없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나라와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피해 달아날 수 없지만 하나님의 품 안으로 피하는 자는 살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알게 되면 그 어떤 두려움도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로 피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